최리다. 최리야, 나에게 참여 요청해봐봐.
희진이 놀랑했대. 여기 참여를 해야지.
진짜 그냥 너무 다 재밌었다.
희진이한테 오라 해요.
진짜 나는 무대를 사랑함.
Hey guys.
아니, 전희진 따로 하고 있대.
그래.
전희진!
지금 밖이 굉장히 소란스럽거든요. 그 이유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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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식 먹을 준비를 하고 있다.
아니, 한국 가야 돼. 한국식 고기를 왜 자꾸 먹냐고. 한국 가도 못 먹으니까 친구 없어서 고깃집을 어떻게 혼자 가.
어? 같이 하재? 어딨어? 어딨어?
리진이 지금 온대.
감사합니다.
아, 참.
지금 오면 어떻게 우리 야식 메뉴 정해야 되는데.
어? 이거 진짜 수영 언니인가?
야, 왜 너 혼자 해?
아니, 나 같이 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르테미스입니다.